얼룩도 저기 얼룩도 엄마 뭐야? 얼룩도.
응.
얼룩도다.
얼룩소다. 어, 별아.
소. 이건 뭐야, 엄마?
친구들은 오늘 미션 수행을 해야 돼. 미션이 있어. 오늘 해야 될 과제가 있는데 뭐냐면 송아지를 보셨나요?
젖소인가 봐.
아, 보셨대. 할머니는 보셨고 선생님도.
아, 배고파갖고 뛰는.
있어. 아야 봐봐.
그러나 그대로 주저앉고 마는 행복이.
와.
드디어 행복이의 새끼가 탄생했습니다.
어.
어, 보지 않고 그냥 하나 탁 주세요. 가져와. 어, 어.
피디니 찾았는데.
다섯 살 된 친구도 있고.
아, 엄마 어떡해.
어. 이렇게 이렇게 한우같이 생긴 애도 젖소예요. 그래서 젖소 종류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근데 꿈목장은
우리 바다야.
나 손, 손 시려웠는데 마침 잘 됐다.
자,
아우, 난 무거운 소
둘이 둘이 남매예요? 응. 자, 한 사람은 우유 잡고 한 사람은 고 밑에 어, 소들이 있고 위에 건초를 위에서 이렇게 당겨서 내려주면 여기 안에서 먹는데요. 그래서 뭐
안녕.
예, 찾으셨네.
이름이 있네. 아, 여기 있어?
우와.
같이. 옳지.
야, 힘이 되게 세다, 그치? 꽉 잡아야 되지? 와.
<laughs> 빡 잡아. 위로 올려. 이렇게, 어, 이렇게.
다 먹었죠, 다 먹었죠. 옳지. 아유, 잘했어요.
옳지. 어.
너보다 키가 크지? 어, 이렇게.
<laughs>
어, 잘했어. 아유, 잘했어. 이렇게 만져봐도 돼, 얘들아. 어, 만져봐. 옳지. 어구, 잘했어. 어구, 잘했어. 어구, 잘하네. 어, 이렇게 만져봐도 괜찮아.
묻었다.
묻었어.
흘리면서 먹네.
어, 흘리면서 먹어, 어구, 어구. <laughs>
됐어. 무섭 만져봐.
아우.
와서 이렇게 옆에 와서 만져봐, 태양이.
배고파서 너무
없어, 이제 그만 먹어.
너 너무 배고팠냐?
만져봐.
너 너무
에이, 이쁘다, 이렇게. 이쁘다. 만져봐, 이렇게. 할머니처럼. 자, 해봐, 이제 다시. 그렇지. 아이, 잘하네.
다 먹었어.
얘는 초록색을 좋아하는 애인가 봐. 옆에 있는 애도 더 한번 볼게요.
나도 나도 초록색 잘 먹을 줄 알았어.
태양이도 잡아서, 그렇지.
아니다.
주세요. 옆에 있는 소 줘. 별아, 여기 줘. 별이는. 얘 줘. 태양아, 얘 줘. 얘.
예.
오케이.
아이고, 잘하네.
잘하네, 우리 딸.
여기 좋아하는 거?
그렇지.
와, 나 혼자다.
너를 핥아버렸어?
먹었어.
네 손을 먹어버렸어?
그렇지.
나 혼자 먹지 마.
얘 기다린다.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시면
응, 하나 집어. 집었어?
여기 또 넣어보세요. 네, 또 해도 돼요. 자, 한 번씩만 더.
태양이도 집어넣어. 잘, 잘 집어넣어야지.
응. 옳지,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오!
우와, 이게 뭐야? 고구마가 이렇게 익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고구마 여기다가 마법의 불이 있어요. 여기 있는 건 마법의 불인데 친구들이 볼 때 먹이 마법의 아주 천천히.
우와.
여기 한 분 더 와 오시겠어요? 자, 천천히.
거미줄.
오, 잘했어. 우와, 엄청 늘어나죠? 자, 여기 잡아봐.
세게, 세게.
이게 잘 안 먹는. 나온 거 같아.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어, 다 했어, 엄마.
다 했어?
주세요.
좀 더 해보세요.
이거
더 해야지. 예, 중아빠.
동그랗게 해서 소세지처럼 해보세요.
동그랗게, 동그랗게.
동글동글하고 길게.
동그랗고 길게. 옳지. 진짜 잘한다, 우리 딸. 너무 잘한다, 우리 딸.
잘했어요. 혼자서 했는데 잘했어.
혼자서도 하는데 잘하네. 늘려보세요. 아니, 아니, 그거 왜 그렇게 해?
잠깐만, 이렇게 잡고, 이쪽 잡고.
쭉 늘려보세요. 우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보세요. 그리고 열세 장 넣으세요. 응. 넣어서 소별이가 원, 투, 텐. 원, 투, 쓰리, 응. 팔, 구, 십. 꺼내세요. 그렇지. 내려놓고 이제 잘라봅시다. 그렇지. 소금물 털고.
삼, 사,
그렇지.
팔, 이,
우와, 나왔다. 뭐라고 썼어요? 어, 친할머니, 친할아버지.
그래서 그 구워 먹는 치즈, 그다음에 소스
어, 노란색이라서 더 예쁘네. 누나가 쓴 게 예뻐.
두 개 넣어봤어요. 많이 드시라고. 네. 양상추 안 넣었으니까 두 개 넣어줘야겠다.
우와, 감사합니다. 요구르트 좀 따라주세요. 기다려, 누나 치지 마세요. 태양아, 태양이는 하지 말자. 누나 보고 기다려.
그냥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여기. 됐어, 됐어, 그만, 그만.
그렇지.
여기나 누나.
응, 여기 놓으세요.
엄마는 핑크색 먹어.
맛이 어때? 맛이 어때?
맛있다.
별이는?
맛있어요. 응. 이만큼 먹어봐.
야, 그만큼 주는 거야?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꼈어, 다리가? 풀러? <laughs>